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 관련자인 박철우 대검찰청 반부패부장이 전국 최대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십구 일 검찰 조직을 향한 조롱이자 국민을 향한 도발이라며 맹비난했습니다. 대장동 사건 관련 검찰 수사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인사가 공정성을 해치고 검찰의 신뢰를 훼손하는 결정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박철우 신임 지검장의 과거 행적을 언급하며 그의 임명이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인사를 둘러싸고 정치권의 공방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검찰의 독립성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과 함께 대장동 사건의 진실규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